안녕하세요. 제주코딩 베이스캠프의 이효준입니다. 오늘은 파이썬 한 줄로 로컬 테스트 서버를 설치하고 실행하는 예제를 가져왔어요. 파이썬으로 http 서버나 https 서버를 구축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번 예제에서는 에이치티티피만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보시면 로컬 파일로 테스트할 때의 문제점이 나와 있는데요. 일부 예제들은 로컬 파일에서 동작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html 파일이요. 그래서 로컬 테스트 서버가 필요한 거죠. 간단한 로컬 http 서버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명령어를 칠 수가 있는데요. 파이썬 이 점대에서는 python -m simple http server 명령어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요즘은 파이썬 삼 점대잖아요. 그래서 python -m http.server 라고 실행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 혹시 파이썬이 설치가 안 되어 있다면 공식 홈페이지 가서 파이썬 설치해 주세요. 파이썬 점 오알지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누르시면 됩니다. 자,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새 폴더 하나 만들고요. 자, 테스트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파일을 하나 만들 건데요. 간단한 파일이니까 그냥 메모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heading 원에 hello index 라고 하고요. 컨트롤 S 눌러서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로 바탕화면의 테스트 폴더 안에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파일로 저장을 할게요. 저장했고요. 자, 인덱스가 들어왔죠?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요. 여기서 PowerShell 창 열기가 있습니다. 자, 배치를 좀 바꿨습니다. 여기서 python 마이너스 대문자 v 해주시면 삼 점 구 점 이 버전이 저는 깔려 있고요. python -m http 점 server 띄고 팔공팔공 이라고 한 다음에 엔터를 쳐주시면 서버가 작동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웹브라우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localhost 콜론 팔공팔공 이라고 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콜론하고 팔공팔공 쳐주셔야 돼요. hello index라고 뜨죠? 자, 만약에 이 팔공팔공 외에 다른 포트를 사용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컨트롤 C를 눌러주시고요. 뒤에 팔공팔공을 지워주시면 팔천 번 포트를 사용하게 되고요. 뒤에 이제 팔공팔공을 접속하면 접속이 안 됩니다. 그래서 팔천 번으로 접속을 할게요. 그래서 뒤에 팔천 번을 접속했을 때의 접속 화면이고요. 이렇게 포트 번호는 여러분들이 임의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스트를 하실 때에도 컨트롤 C, V 한 다음에 이름 바꾸기 about 그리고 여기를 about으로 수정을 할게요. 지금 about 파일을 수정하고 있습니다. drag and drop을 제가 방금 전에 했고요. 이렇게 하면 localhost의 팔천 번에 about 점 에이치티엠엘을 접속한 화면입니다. 그런데 이 점 에이치티엠엘을 보여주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폴더를 만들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about이라는 폴더를 만들고요. about을 about 폴더에다가 올려놓고 여기 이름을 index 점 에이치티엠엘로 바꾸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about 점 에이치티엠엘이 아니라 about으로 접속하더라도 같은 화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파이썬으로 간단한 웹서버를 만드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